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여러분들 저번에 이지 모드 저번 영상에서 했었죠? 제가 너무 쉽게 깨서 여러분들이 약간 화내시면서 이지 모드잖아요 라고 하시길래 이번 영상에서는 하드 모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드 모드가 이번에 오 진짜 나왔네. 하드 모드. 할머니 이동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날. 일단 하드 모드 같은 경우는 이거 죽는 날도 조금 더 짧대요. 그렇기 때문에 안 죽고 깨야겠죠. 근데 저는 저 같은 경우는 Granny를 하면서 죽은 적이 없어요. 그게 설령 하드 모드일지라도 제 패턴은 완벽하죠. 지지 않아. 여러분들 벌써 깼어요. 뭐 하드 모드에서 어렵다고 하시는 거는 솔직히 뭐 핑계 아닙니까? 자기가 그냥 게임을 조금 못한다는 거를 좀 인지하셔서. 잠깐만, 나 꼈어요. 아, 됐다. 다행 다행 핵다행. 뭐 할머니 오면은 그냥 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할머니가 삼십 초밖에 기절 안 하는구나, 하드모드. 할머니! 할머니 기역치읓? 괜찮으세요? 이지 모드는 이 분 동안 기절했었는데 하드 모드는 삼십 초네요. 삼십 초면 충분해. 괜찮아. 자, 이쪽으로. 아, 근데 이거 할머니가 되게 거슬린다. <laughs> 아, 뭐 내가 기절시켰으니까 내가 뭐라 할 말은 없는데 되게 거슬리네. 아이템 하나도 없고. 슬슬 할머니 나올 때 됐거든요 또. 와, 이거 뭐야? 저게 추가가 된 거구나. 배터리. 야, 발자국 소리 봤어요? 야, 이건 아니지! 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야, 이 정도면 씨 할머니가 아니잖아. 와, 이거 석궁 안 들고 있으면 죽네. 석궁 무조건 계속 들고 있어야 되네. 와, 대박. 할머니 혈기왕성한 거 보소. 무슨 아이템 이렇게 안 나오냐 근데. 할머니 너무 무섭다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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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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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서 놓을 때가 아니야. 이거 내 생각에는 하드모드 조금 어려워. 일단 이거 석궁 손에 놓지 마. 일단 망치가 있어야 되니까 내 생각에 망치 여기 있어.
배터리 여기 있다. 일단 배터리 하나 찾았고요. 망치가 지하실 쪽에 있나 보다. 저 아이템을 다 찾았어. 배터리까지 찾았고 코드 찾았고요. 하드 모드에서는 코드가 바로 나오네요. 이제부터. 이런 건 다행이라고 할 수 있죠. 그나마. 일단 할머니가 여기까지 와줘야 되는데, 그래야 할머니 기절시키고 위로 올라가서 망치를 쓸 수 있거든요. 왔다. 온다 온다 온다. 이 미친 할머니. 시간이 없어. 빨리 써야 돼, 빨리 써야 돼. 설마 길막하진 않겠지? 아, 이럴 줄 알았다. 이 그지 같은 할머니야. 빨리 빨리 빨리. 망치 쓸 수 있는 아이템을 다 써야 돼. 다 써. 빨리 내려와서 저 지하실까지 가야 됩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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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빨리 지하실 지하실 지하실. 가는 길에 할머니 나오면 죽는 거다. 내 석궁. 오케이, 됐어 됐어. 주방 쪽에 니퍼 여기 있다. 어, 너무 너무 먼가? 너무 멀리 왔나? 욕심내는 걸까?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는 해야 돼, 이 정도는 해야 돼. 파란 키카드. 어, 잠깐만요! 아! 씨씨티비! 안 돼요! 안 돼요! 이 미친 할머니 온다! 가는 듯? 이거를 밖에다 던져서 유인하자. 아까 여기서 죽었었죠? 망치 때문에. 망치 못 써서 죽었었는데 망치 먹고 바로 일로 가서 망치 부셔주고 던져주고. 여기 파란 색깔 카드. 아, 파란 색깔 어디 갔죠? 열쇠? 아, 여기 있다.
어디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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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시간 충분해, 시간 충분해. 잠깐만 잠깐만, 열쇠 열쇠. 아이템 아이템. 화살 화살 화살. 덫 조심해야 돼요 이거. 덫 없앱시다. 덫을 미리 없애놔야 돼. 뭔 말인지 알죠? 뭔 말인지 알죠? 자, 파란 색깔 카드키 제가 분명. 오케이 오케이, 잠금 해제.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일단 코드 지금 지하실에 있거든요. 지하실에 있는 코드키 할머니 한번 기절시키고 쓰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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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비켜라. 좋은 말 할 때 비켜라. 코드 쓰고. 아, 나 니퍼 하나 더 써야 돼. 삼 층에 있는 니퍼 가져와야 돼 이거. 와, 나 너무 똑똑해. 봐봐요. 이 니퍼를 먹고 여기다가 떨어뜨리면 되잖아. 저 할머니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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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이, 더럽게 무섭네. 아! 아, 이대로 죽는 줄. 니퍼 어디 갔지? 니퍼 여기 있다. 와, 기적의 에임. 와, 핏 나갔어 이걸. 마스터키는 어디 가는 거지? 좋아. 오케이. 드라이버 써야 됩니다. 드라이버 써야 돼요 이거. 아마 제 생각엔 드라이버 안에 지금 황금키 있거든요. 황금키 안에 마스터키 있고. 배터리 지금 어디 있는지 압니다. 위치는 다 알아요 지금. 죽지만 않으면 돼. 여기 안에 무조건 무조건이야. 마스터키 무조건 있어. 맞죠? 배터리 마지막 아이템. 배터리가 여기. 이제 배터리만 꽂아주면 끝난다 이거야. 배터리만 꽂아주면 돼. 아!
욕심내지 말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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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침착하게! 침착함을 잃지 마. 침착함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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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잃지 마. 흥분하지 마. 아! 아! 침착함을 잃지 마. 침착함을. 뭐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더 해야 돼? 다 한 거죠 지금. 좋아 좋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일단 기다려. 일단 기다려. 기다렸다가 마스터키만 꽂아주면 되는 거야. 괜찮아. 이 방 뭐하는 방이냐고? 나도 몰라 사실. 우리 방송 뭐하는 방송이냐? 항상 내가 소리 지르는 거밖에 모르겠는데. <laughs> 온다 온다 온다! 들린다. 들린다고? 무좀 걸린 발자국 소리가 들려. 오고 있어. 온다 온다 온다. 안 꺼져 씨! 아, 여러분들 하드모드 깼습니다. 아, 업데이트 해봤자 나를 이길 순 없구만. 하드모드까지 깔끔하게 공략하는 왼팔님의 모습 아름답다. 이렇게 깔끔한 공략 방송 해준데 여러분들이 해줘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이겠죠. 또 제가 또 깼으니까 기분 좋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분들에게 제가 세 분 정도 추첨해서 문화상품권 만원짜리씩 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화상품권이 제가 저번에 이십만 원짜리 사서 세 장이 남았거든요. 구독해 주십시오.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Granny 고인물 김왼팔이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뿅.